태복님, 좋은 아침. 오늘 업무는 어때?
요즘 워낙 바빠요. 부탁이라면 단.
으이.
아마 대체 어떻게 알아차린 거야라는 생각이 들었겠지만 본좌의 신분이 생각나 입을 다문 거겠죠. 안 그래요? 본좌는 남의 표정 따위 살피지 않아요. 습관처럼 매일 오늘은 궤상이 건과 군 사이를 오르내리니 예상치 못한 일이 생긴다는 점괘가 나오더군요. 군관진은 오늘 이곳을
예로서 대야만 길하리라. 군관진도 이런 해석을 내놓. 그게 군관진으로 카프카의 과거를 추사됐던 것.
그러니까 진법을 통해 과거를 재현하고 자신의 기억을 소환하고
아휴, 역시 생각.
카프카는 상황이 좀 달랐죠. 태복사의 핵심 장치에 대해 오해하지 않도록 제가 먼저 작동 원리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요. 군관진은 누군가의 기억을 불러내는 장치가 아니에요. 각종 정보를 수집한 지형사의 포졸들이 사건을 처리할 때 먼저 증거를 수집하고 사건을 재구성하는 것과 같아요. 마치 세븐스 씨랑 카프카의 상황은 아주 다르죠. 마치 본좌가 의학은 잘 모르지만 그래도 책은 많이 읽어요. 기억상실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는 기억이 의식 깊은 곳에 잠들어 불러낼 수 없는 경우, 그리고 다른 하나는 특정한 방법을 통해 대뇌에서 기억을 제거한 경우죠.
얼음 속에 있을 때 얼어붙어 버렸나 봐. 너무 꽁꽁 얼어서 아예.
마치 세븐스 씨가 어떤 경우에 해당되는지 군관진을 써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먼저 연산에 필요한 재료를 준비해주세요. 마치 세븐스 씨의 기억으로는 부족하거든요. 군관진의 더 정확한 연산을 위해 과거의 경험과 관련된 물건이면 무엇이든 좋으니 제게 주시면 돼요. 준비를 마치면 군관진 중심부로 절 찾아오세요.
부연이 과거의 경험과 관련된 물건을 가져오라고 했지? 뭘 주는 게 좋을까? 선주에서 산 기념품?
과거와 관련된 물건을 가져온 건가?
주머니에 잔뜩 가져오긴 했는. 어? 이건 차장님.
은하 열차에 대해 업무와 관련된 물건이고
아, 이건 벨로보그 지하에서 준 지하에 있는 그 큰
반짝이는 보석에 정신을 못...
이건
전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다른 건 없나요? 기억...
잠깐! 기억이 안 나는데 그저
모순처럼 들릴 수도 있다는 거 알아요. 하지만 추산을 하려면...
기억을 잃기 전이라면 미안하지만 히메코 언니 말로는 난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은 채 얼음 속에 봉인되어 있었대. 갓 태어난 아기처럼 아무것도 지니고 있지 않았던 거지. 그럼 이제 그 얼음은 아쉽게도 날 발견하고 얼마 지나지 않... 그렇지! 넌 정말 똑똑해! 기억을 잃어버리기 전부터 가지고 있던 거라면 바로 육상빙을 응결할 수 있는 능력일 거야.
좋네요. 그럼 물건을 군관진 중심부 기반으로 보낼게요. 마치 세븐스 씨, 준비되면 중심부에 서주세요. 연산은 진법은 준비됐어요.
응, 나도.
반드시 확신을 가져야 해요. 어떤 기억은 모르는 게 나을 수도 있거든요. 아직 준비가 덜 됐다면 여기서 중단...
아, 아니야.
그럼 이제 대연 그러다가 기억을 가로막은 관문에 다다르게 되면 군관진이 그때...
알겠어.
미안하지만 그건 안 돼요. 지금 마치 세븐스 씨는 군관진의, 즉 군관진이 연산으로 재현해낸... 안심하세요. 본좌는 언제든 군관진 외부에서 소통을 진행하며 시작하죠. 군관진이 마치 세븐스 씨의 과거를 재현해냈어요. 지금 눈앞에 보이는 공간은 당신이 제공한 기억과 물건들을 소재로 그려낸 장면이에요. 괜찮은 거죠, 마치 세븐스 씨?
좀 어지러워.
걱정 마세요. 대부분 군관진이
환각이 보이는 것 같아. 여기에 왜 부연이 두 명인 거지?
그건 환각이 아니에요. 그중 하나는 소통의 편의를 위해 만들어낸 본좌의 투영이고 나머지 하나는 당신 기억 속의
이건 언제적 기억이지? 여긴 의료시장 같은데.
제 짐작이 맞다면 아마 우리가 단정사를 공격했을 때일 것.
정말? 말도 안 돼. 그땐 광장에 운기군이 가득했다고.
군관진의 연산 결과이다 보니 왜곡되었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간섭이 왜 이렇게 그쪽의 부현과 대화를 해서 뭐라고 하는지 좀 들어볼래요?
부연, 너 맞아?
잘못 찾으셨어요.
부연, 너 맞아?
스텔라론의 재앙을 해결하려면 먼저 이 문제의 핵심이 무엇인지를 스텔라론으로 인해 자라난 불멸의 거목.
주저리 주저리 대체 뭐라?
보아하니 본좌를 잃은
그럴 리가. 부연?
아무리 기억이 왜곡됐다 하더라도 당신의 기억을 소재로
아하하, 평소에
됐어요. 지금은 연산 결과가 왜곡돼
복잡해서 머리가 지끈거.
자, 만물은 본디 그 법이 있지만 인간의 몫이다. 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 하나가 되리라.
싸움은 무의미해.
구제불능이네. 잘 자.
각오로 임하라. 랜도의 이름으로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먼저 점쳐보지. 하나가 바뀌리.
구제불능이네. 약 먹을 시간.
고맙군.
이루어지리. 하나가 되리라.
별거 아니야.
분쟁을 일으킬 생각은 없어.
랜도의 이름으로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생과 사, 허와 실은 한 동천 환화, 기나긴 꿈! 별거 아니야.
하나가 바뀌리.
주사 맞을 시간.
싸움은 무의미해.
이루어지리. 하나가 되리라.
잘 자.
이루어지리. 하나가 바뀌리.
랜도의 이름으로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나쁜 아이네.
분쟁을 일으킬 생각은 없어.
이루어지리. 하나가 되리라. 만물은 본디 그 법이 인간의 몫이다.
갑자기 덤벼드는 바람에 설마 한 명씩 싸우는.
회복이야 괜찮다니. 이곳의 기억을 왜곡시킨 간섭 요소는
그러니까 여기에서 한 명.
바로 그거예요. 판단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잠시 본좌의 홀로그램을 없앨게요.
태봉님이 있어서
헛소리나 늘어놓는 제 이미지가
현장에 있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라. 대체 누구지? 와, 너도 내 평소에도 말수가.
말.
그녀에 대한 이미지는 우리 두
더 이상 기억하려 하지 마.
부연, 들었지? 예? 웰트 아저씨, 안녕?
마치 세븐스, 꿈은 그만 꾸고 어서 정신.
응? 네, 네.
그리고 기억에만 집착하다 보면 현재의 감각이 무뎌질지도
네? 부연, 기억.
왜곡 상태가 좀
마치 세븐스 씨.
이렇게 힘이 넘치는
지나간 일은 다.
장군님, 안녕하세요. 장군님, 경원 장군님, 경원! 열받네.
그냥 잠재의식 속
내가 똑똑히 기억하는데 우리가 단정.
마치 세븐스.
엄마야!
넌 현재 그럼 왜 과거에
전 꽤. 장군님, 안녕하세요. 장군님, 경원 장군, 경원! 열받네.
그냥
내가 똑똑.
마치스 넌 그럼 왜
엄마야! 전
먼저 점쳐보지.
생과 사, 허와 실은 한 끗 차이지. 동천 환화, 기나긴 꿈!
만물은 본디 그 법이 있지만 인간의 몫이다.
후회도 늦었어.
약 먹을 시간.
안심해.
이루어지리. 하나가 되리라.
별거 아니야.
랜도의 이름으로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나쁜 아이네.
여기까지.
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
후회도 늦었어. 생과 사, 허와 동천 환화, 기나긴 꿈.
먼저 점쳐보지. 방아가 바뀌리.
주워 맞출 시간.
만물은 본디 그 법이 인간의 몫이다.
잘 자.
후회도 늦었어.
각오로 임하라. 랜도의 이름으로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이루어지리. 하나가 되리라.
여기까지.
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 방아가 바뀌리.
잘 자.
먼저 점쳐보지. 만물은 본디 그 법이 인간의 몫이다.
후회도 늦었어. 생과 사, 허와 실은 한끝 동천 환화, 기나긴 꿈.
각오로 임하라.
아타!
랜도의 이름으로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 나쁜 아이네. 유무상통하니 실로 묘책이군.
여기까지.
이루어지리. 약 먹을 시간. 유무상통하니 실로 묘책이군. 응? 갑자기 나타난
이거 알아? 이건 벨로...
다른 시점의 기억이 섞여 들어온 것.
이물질이라.
괜찮아요. 오히려 이 이물질은 군관진이 간섭을 막아냈다는 징조가 아닐까요? 또 다른 기억으로 혹시 그때로 들어갈 수는 없는. 벨로보그라, 선주의 무역 항로에는 이와 비슷한 행성들이 아주 많아요. 아,
그래, 벨로보그는 세찬 눈보라가 날리는 외로운 종말의 성부야. 이제 내가... 그러고 보니 아직 히터를 만져본 적은 없...
괜찮아요. 이건 기억의 쓸데없는 소리는 그만.
경원 장군한테 막... 그렇게 잡아다... 뜨거워 죽는 줄 알았어. 현실에서 안 겪어봤으면 안 아프다면서.
화상을 입지 않는다고 했지 뜨겁지 않다고는 안 했어요. 여기가 벨로보그인가?
아유, 추워라.
제가 아직 진정한 추위를 느껴본 적이 없어서 그럴 거예요. 뭐, 그 추운 느낌을 안고 가는 수밖에 없죠. 나부의 과거는 본좌가 함께했던 기억 덕분에 도와줄 수 있었지만 벨로보그에서는 참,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
걱정 마. 어? 없는 거...
어떤 사람들은 각 혹시 눈치채셨나요? 나부의 기억에서 마주친 모든 사람들이 전부 더 이상 기억... 이건 잠재의식이 스스로에게 하는 말 같아요. 물론 외부의 간섭...
하찮은 내 기억을 봉인하기 위해.
하지만 아직 아무것도... 그러니까 다시 한번
누군가 내 기억을 간섭하는 걸지도 모른다니.
일이 점점
이건 우리가 처음 벨로보그에 도착한 그날의 기억일 거야. 그 이튿날 바로 우린 수배자가 되고 막...
마치 세븐스 씨, 삼포 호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긴 호텔 경비...
아니, 게파드 씨는 실버...
인간은
마치 세븐스 씨, 무슨 일이죠? 외람된 말이지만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회상하는 것도 무의미합니다.
이건 정말 게파...
괴테 호텔의 다과는 가히 최고지.
인연추는 선
그건 내 머리가 지어낸 얘기.
쓰고 맛없. 쓴 게 몸에 얼만 쓴 건 그냥 쓴 거야. 벨로보그에선 쓴맛.
기억의 왜곡이 점점 더
<laughs> 아무리 반박할 수가 없.
그건 현실도 매한
우, 예전엔 괴테 호텔이었지만 지금은 삼포.
삼포!
아, 오해는 봐.
이 파란
하하!
삼포호텔에 오신 삼포호텔은 예전에 다행히 이곳의 우수한 서비스는 그 참고로 알려드리면 삼포호텔의 광고 문구는 우리 호텔은 과거가 아닌 이 소녀의 말은
내 잠재의식이.
마치 세븐스 씨.
여긴 인간은
아니?
마치 세븐스 외람된 말이
이건 정말
정말 좋은 차야. 마치
솔직 좀
이 기억을 안심하세요.
오랜만이야, 제.
열차는 마치 세븐.
어째서
아휴. 벨로보그에 도착. 그러니까
간섭을
넌 날 믿.
그럼 알겠어.
대답할 하나가 되리라.
싸움은 무의미해. 별거 아니야.
구제불능이네. 잘 자.
생과 사, 허와 동천 환화, 기나긴 꿈.
만물은 본디 인간의 몫이다.
여기까지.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하나가 바뀌리.
각오로 임하라.
하나가 되리라.
분쟁을 일으킬 생각은 없어. 별거 아니야. 후회도 늦었어.
먼저 점쳐보지.
잘 자.
여기까지.
랜도의 이름으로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만물은 본디 그 인간의 몫이다.
생과 사 허와 실은 한 동천 환화 기나긴 꿈.
이루어지리.